다시 시작을 했습니다. 아, 자기야 왜 이제 왔어?
뭐래?
자기야 내가 기다렸잖아.
모모는?
뭐 상처받았어?
아, 저.
네 얼굴은 되고 자기는 안 되냐고. 얘가 모모 얼굴은 안 된다 그랬거든. 근데 지가 나가. 나 될까?
여기서 하는 거야? 나도 왔는데 나 입술 바르고 왔어.
모모씨. <laughs> 어, 괜찮아졌어.
어때? 괜찮아? 괜찮아?
어, 괜찮아졌어.
너무 심각하게 나오잖아. 여기 조명도 그렇고.
괜찮아.
왜 인식 안 되지? 아무도 지금 사람 얼굴 같지가 않나 봐. <laughs> 찍었는데 인식이 안 돼. <laughs>
어머, 어머, 언니, 언니.
응?
어머, 언니 가야 될 것 같아.
지는? 지는 괜찮고 나는 가야 되는데.
아까부터 너는 괜찮고 나는 안 된다고.
짜증나 진짜. 진짜 야, 네 최악이야 지금. <laughs> 왜 저래?
그치 언니 어떻게 생각해?
진짜 진짜 최악이야 너. 피부톤도 최악이야.
이거 알아? 내가 내가 지역하고 있어서 아, 나 갈까 이러는 너는 진짜 안 될 것 같대. 그러면서 그러면서 자기는 후드 입고 간, 갔다?
아 여러분 진짜 아니 여러분 여기 옆에서 봐야 돼. 너 최악이야 피부톤. 어?
이게 뭐야? <laughs>
우리 이렇게, 이렇게 놀고 살아요.
<coughs> 재미없어 불금.